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권장하거나 따라하라는 게 전혀 아닙니다. 제 무과금 부계에 실험해볼 내용들을 알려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혹시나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생각해보세요. 구단 사출작이 우마왕이든 파멸의 눈동자든 강철의 포식자든 한 곳이 돌아져야 됩니다. 이게 전제 조건이고, 그리고 무과금 분들은 다들 아시겠지만 쫄이 마르지가 않죠. 두 번째 전제 조건, 쫄이 마르지 않는다. 가장 문제가 골드 문제거든요. 골드만 이제 충분히 확보를 할 수 있으면은 무한 레이드만 돌아도 상관이 없어요. 일 일 의뢰 때문에 모험 열 판인가 다섯 판인가 그거는 돌아야겠죠. 그거를 제외하고 전부 레이드에 몰빵을 합니다. 이 주 기준으로 루비 수급 차이가 만 이천 골 넘게 나고 하루비 수급 차이가 최대 구백 루비 차이 나요. 하루 수급량이. 무과금 계정은 모험을 돌 때 열한 번을 돌, 돌아야 만렙이 되잖아요. 그런데 레이드를 돌면 아홉 번 돌면은 같은 열쇠가 들어가고, 열쇠는 여섯 개로 동일하죠. 같은 열쇠가 들어가는데 아홉 번만 돌면 만렙이 되기 때문에 효율이 훨씬 높습니다. 그리고 방금 보셨다시피 저는 강철의 포식자만 돌아줘요. 복수자만 <laughs> 파밍을 했더니 피브이이는 잘 돌아갑니다. 지금 추적자템이나 암살자템이 없어가지고 결투장은 점수가 안 올라가긴 하는데 길게 봐야겠죠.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무과금 전용으로 무한 레이드 구단 사출작을 할 수 있을까를 고민을 해보니까 이런 메인 옵션 사옵템들만 남기는 거죠. 이런 메인 옵션만 남기고 삼 옵션이랑 사 옵션도 구질구질한 거는 그냥 싸그리 다 팔아버려요. <laughs> 그렇게 골드를 수급하면 강화할 일이 없으면 이 게임은 골드가 쌓이잖아요. 엄선하고 엄선해서 장비 재구성 작업을 해주고, 그렇게 해서 템을 하나씩 만들어가고, 그렇게 모은 루비로 아마 모든 캐릭이 사초월은 거뜬히 될 것 같습니다. 참고로 월정액이 이 주 루비 수급이 사만 오천입니다. 사만 오천. 자, 골드 문제만 해결하고 나면은 남는 건 이득밖에 없어요. 무과금도 피격해 사, 오초월 가능하고, 장비 우리 무과금 계정 기껏해야 하루에 무료도 아니잖아요. 열다섯 번 장비 추가 획득 기회, 그거 돌리시는 분들도 있고 무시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파밍 속도가 팔십 배입니다. 팔십 배. <laughs> 어, 파밍 속도가 그냥 말도 안 되게 빨라지고 파밍을 하는 템도 최고급 템이 돼요. 무조건 제 이론대로 한다면은. 자, 장비 판매 공식은 진짜 고급템만 가져갑니다. 태생으로 나오는 템만 강화를 해보는 거죠. 이런 태생 사업의 유효 메인업들은 잠궈두는 거죠. 이제 정수 작업을 해야 되니까. 그리고 강화 기준도 깐깐하게 해가지고 몰빵이 안 되면은 판매 어마어마하게 깐깐하게 장비를 해야지 골드가 낭비가 없어가지고 무한으로 굴러가지 않을까. 즉 전설 반지만 버리면은 무과금 계정도 성장 속도가 제법 괜찮아질 것 같습니다. 그냥 결투장 보상이랑 이런 걸로 천천히 사성 하나씩 모아가지고 그러다 보면은 육성 반지 하나씩 만들어지겠죠. 내 똥계정에서 전설 반지를 바란다고? 어차피 안 나올 거 쫄도 썩어 남아 돌겠다. 무한 레이드 사쫄작 이거 제가 계속 돌려볼게요.
버린 계정이 이렇게 실험용으로 돌아올 줄이야. 저는 월정액 계정도 하고 있으니까 템 차이가 얼마나 날라는지 그게 제일 기대돼요. 만약에 두 달, 석 달이 무한 레이드가 굴러간다고 치면은 무과금 계정이 템이 훨씬 좋아질 것 같은데? 개 엄선해가지고 강화를 한다 치면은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고급템은 부계정이 더 많아질 것 같은 희망찬 추측? 희망찬 예상? 절대로 그런 건 안 된다. 미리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혹시나 뭐 제 예상 같은 게 잘못된 게 있다, 그런 거나 지적해 주시고 절대 안 된다 이런 건 없죠. 제가 일단 해보겠습니다. 분명히 세나 원 때는 무과금한테 엄청 친화적이었거든요, 세븐나이츠 자체가. 근데 세나 리버스에서는 뭔가 무과금한테 되게 불편한 게임이다라고 생각했었는데 무한으로 돌아간다고 치면은 무과금한테 친절한 게임입니다. 활로를 찾았다라고 할까. 이게 망상이라고 할 수 없는 게 분명히 무과금으로 꾸준히 해오신 분들 중에 하고 있으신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분명히 있을 거야. 무과금 초고수 형님들. 아니면 이게 아니더라도 일주일에 모험은 하루 정도만 돌리고 육 일은 레이드만 돌리는 거지. 이거를 벌써 적용해가지고 돌리는 분이 분명히 있을 것 같아. <laughs> 저도 해보겠습니다. 간간히 이제 무과금 계정 영상도 올릴 테니까 흥미 있으신 분들은 가끔씩 봐주세요. 여기까지.